인사 나누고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우린 일어나서 함께 가는 교회입니다. 네, 한 번 더 인사하겠습니다. 추석 명절 잘 보내세요. 네, 여러분 추석 명절 기도하며 잘 준비하고 있습니까? 네, 아무도 준비하지 않으신 것 같은데. 네, 이번 추석 명절 온 가족이 함께 모여서 예배하며 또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는 복된 자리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온 가족이 주 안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풍성히 누리는 시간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난주 금요일 구역장 성경 공부 시간에 구역장님들과 추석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구역장들에게 당부하였습니다. 이번 추석을 위해서 특별한 이벤트를 준비하십시오. 그리고 구역 식구들이 함께 모여서 좋은 아이들을 나누기를 당부를 하였습니다. 아마 지난주일 구역 모임에서 추석에 대한 여러 가지 아이들을 나누었을 터인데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지혜를 가지고서 이번 추석을 잘 섬기는 우리 교회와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추석은 온 가족이 함께 모여서 시간을 보내는 우리 민족의 큰 명절입니다. 온 가족이 함께 모여서 시간을 보내려면은 특별한 준비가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특별히 가족들 가운데서 믿지 않는 가족이 있다고 한다면 더욱더 많은 기도와 또 관심이 필요한 줄 믿습니다. 이렇게 기도하며 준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큰 은혜를 부어주실 줄 믿습니다. 지난주 아침 우연히 아침마당, KBS 아침마당 시간에 나와서 이 게스트들이 대화 나눈 것을 듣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아침 시간에 추석에 대한 얘기를 나누는데요. 즐거운 대화를 나눈 것이 아니라 추석에 대한 아주 괴로운 추억거리를 나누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특별히 남편에 대한 원망을 많이 하더라고요. 아내는 집에서 부엌에서 열심히 일하는데 남편들은 아무것도 하지 아니하고 소파에 앉아서 TV만 본다고 성토를 하였습니다. 아마 많은 가정이 이러한 모습을 갖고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고요. 저도 그걸 보면서 많은 회개를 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추석을 맞이하고 어떻게 추석을 준비하고 있으십니까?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 가정에서 아름다운 추석의 문화를 만들어 가야 될 줄 믿습니다. 특별히 우리 자녀들에게 좋은 문화를 남겨주면 참 좋겠습니다. 추석을 통해서 좋은 신앙의 추억거리를 만들어주면은 우리 아이들이 추석을 통해서 얼마나 기대하고 또 아름다운 가정을 만들어가는 그런 비전을 품게 되겠습니까? 그래서 이번 추석을 맞이해서 더욱더 저희가 기도하면서 아름다운 가족의 문화를 만들어가는 귀한 명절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장로신학대학교 기독교 교육과 교수인 심형섭 교수는 가정예배 건축하기로 하는 최근의 책에서 이렇게 가족들이 함께 모일 때 가정예배에 대한 새로운 비전을 갖기를, 거룩한 비전을 갖기를 당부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추석과 같이 이렇게 즐거운 날을 맞아서 온 가족이 모일 때 거룩한 비전을 가지라고 당부하고 있습니다. 세 가지 비전을 얘기하고 있는데요. 첫째는 가정 안에서 거룩한 기억의 공간을 창조하라고 하는 겁니다. 둘째는 가정 안에서 거룩한 교제의 공간을 창조하라는 것이고요. 세 번째는 가정 안에서 거룩한 섬김의 공간을 창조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추석과 같이 온 가족이 함께 모일 때 그 시간과 공간을 특별한 특별한 시간으로 만들어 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시간에 가족이 모여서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셨던 가족의 은혜를 나누게 되면 얼마나 기쁜 일이 되겠습니까? 그 가족이 함께 모였을 때 예배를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삶을 나누고 대화를 나누라고 하는 것이고요. 또 그 시간에 가족이 서로를 위해서 섬기며 사랑하는 문화를 만들어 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할 수 있다고 한다면 그 시간이, 가족이 함께하는 시간이 얼마나 복되고 유익한 시간이 될 수 있겠습니까? 이러한 시간을 우리가 가족에서 갖게 된다고 한다면 그 시간을 통해서 깨어졌던 가족의 관계가 새롭게 회복되는 그런 은혜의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이렇게 가정 예배를 통하여서 가족의 모임을 통하여서 이렇게 복된 시간을 갖는 것은 거저 우연히 주어지지 않습니다. 누군가 이 모임을 위해서 기도하며 또 잘 준비할 때 그러한 은혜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 일어나지 않겠습니까? 누가 일을 할 수 있을까요? 우리 믿는 자들이, 주님의 은혜를 풍성히 누린 자들이 먼저 준비하며 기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번 가정 추석을 맞이하여서 아름다운 가정을 바라보면서 기도하고 준비하는 우리의 손길과 발걸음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느헤미야가 무너진 공동체를 재건한 이야기를 우리에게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지난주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스라엘 공동체는 지난 14년 동안 성이 무너진 가운데 놓여 있었습니다. 이 안타까운 소식을 듣고 느헤미야는 무너진 예루살렘 성벽을 향해서 기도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기도를 들으시고 아닥사스다 왕의 마음을 움직여서 그로 하여금 예루살렘에 가서 그것을 도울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그래서 그가 그곳에 당도하여서 유다 백성들과 함께 아름다운 성을 다시 쌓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오늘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본문의 줄거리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느헤미야는 지난 14년 동안 무너졌던 예루살렘 성벽을 어떻게 다시 재건할 수 있었을까요? 어떻게 52일 만에 오랫동안 무너져 있었던 그 성벽을 유다 백성들과 함께 재건할 수 있었겠습니까? 오늘 본 말씀은 그 비밀을 한 가지 단어를 통해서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바로 그 단어는 그 다음에 라고 하는 그러한 단어입니다. 오늘 설교 제목인데요. 이 그 다음에, 그 다음은 이 히브리어의 단어는 부활야도 아도인데 그것을 직역하게 되면은 그리고 그의 팔 곁에는, 그리고 그의 팔 곁에는 이러한 뜻을 담고 있습니다. 좀 더 쉬운 우리말로 옮기게 되면은 그 곁에는 아니면 그 옆에는 이란 뜻으로 옮겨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단어는 어떻게 느헤미야가 무너진 성벽을 다시 건축하였는지를 보여주는 그림 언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느헤미야는 이 단어를 가지고서 이스라엘 공동체가 어떻게 무너진 성벽을 다시 건축하였는지를 우리에게 마치 그림을 보듯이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들이 어떻게 다시 무너진 성벽을 쌓게 되었을까요? 그들은 자신이 팔을 펼 수 있을 만큼 이 공간에 성벽을 자신이 지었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 옆에는 또 다른 사람이 예루살렘 성벽을 짓게 되었고요. 그 사람 옆에는 또 다른 사람이, 그 사람 옆에는 또 다른 사람에서 성벽을 짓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나라 노래 가운데 강강술래가 있지 않습니까? 강강술래를 부를 때 서로 손을 잡고 둥그렇게 큰 원을 내서 춤을 추는 것 같이 이스라엘 백성들도 마치 손을 잡고 춤을 추는 것 같이 빙 둘러서서 예루살렘 성벽을 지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사실은 느헤미야와 소수의 몇 사람이 성을 쌓은 것이 아니라 유다 백성들 모두가 참여해서 직접 성을 쌓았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느헤미야가 느헤미야 3장에서 기록한 무너진 예루살렘 성 쌓기의 비밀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들이 느헤미야를 통해서 무너진 공동체를 세우는 리더십을 배울 수 있기를 원합니다. 느헤미야는 오랫동안 좌절하고 절망 가운데 있었던 공동체를 일으켜 세웠습니다. 지난 14년 동안 예루살렘 공동체는 무너진 성을 가진 채로 살아왔습니다. 그런데 느헤미야가 그곳에 가게 되었을 때 52일 만에 그 성을 다시 재건하는 기쁨을 이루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느헤미야가 어떻게 무너진 공동체를 다시 일으켜 세웠을까요? 우리가 속한 공동체 어려움을 겪고 있을 때 어떻게 우리가 속한 그 가정 공동체, 교회 공동체, 또 나라 민족 공동체를 다시 일으켜 세울 수 있겠습니까? 오늘 본문에서 느헤미야가 공동체를 깨운 세 가지 리더십을 함께 나눌 수 있기를 바랍니다. 먼저 느헤미야는 혼자 하지 아니하고 함께 일하였습니다. 느헤미야는 무너진 예루살렘 성벽을 다시 재건 공사를 하게 되었을 때 홀로 하지 아니하고 유다 백성들 함께 일하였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느헤미야는 능력 있는 일꾼이었습니다. 페르시아 제국 아닥사스다 왕을 총애를 받고 있는 술 맡은 관원이었습니다. 그런 힘과 능력이 있었습니다. 왕이 가지고 있는 그 부와 그 힘을 가지고서 얼마든지 혼자서 그 성을 건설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이 일을 혼자 하지 아니하고 유다 백성들을 독려하면서 그들과 함께 성을 쌓은 것을 보게 됩니다. 이것이 느헤미야가 우리에게 보여주는 아름다운 리더십입니다. 본문 1절을 보게 되면 느헤미야는 첫 공사였던 양문 건축에 대해서 우리에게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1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때 대제사장 엘리아십이 그의 형제 제사장들과 함께 일어나 영문을 건축하여 성별하고 문짝을 달고 또 성벽을 건축하여 함메아 망대에서부터 하나넬 망대까지 성별하였고. 아멘. 네, 첫 공사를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대제사장 엘리아십이 홀로 일하지 아니하고 함께 일어나서 그의 형제 제사장들과 함께 성과 성문을 건축하였다고 하는 것입니다. 혼자 하지 아니하고 그 형제들과 함께 성문을 건축한 것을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공동체를 보게 되면 그 공동체 안에는 굉장히 다양한 사람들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느헤미야 3장에 소개하는 유다 공동체의 사람들을 면면히 살펴보게 되면은 이 예루살렘 공동체도 마찬가지로 각양각색의 사람들로 이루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 가운데는 사회적으로 신분이 높은 사람들도 있고 낮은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부유한 사람도 있고 삶의 형편이 넉넉지 못한 사람도 있었고 제사장들과 레위인과 같이 종교인들도 있었고 또한 세속적인 일을 하는 상인들도 있었습니다. 나이가 많은 분들도 있었고 나이가 어린 자녀들도 있었습니다. 공동체에서 멀리 사는 분도 있고 또 가까이서 성 안에 살고 있는 그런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느헤미야는 어떤 사람들이 성벽에 참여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몇몇 사람들이 참여한 것이 아니라 이 모든 사람들, 다양한 각양각색의 사람들이, 다양한 계층의 사람들, 다양한 신분의 사람들이 함께 참여해서 이 예루살렘 성벽 재건공사에 참여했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벽 공사는 쉬운 일이겠습니까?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토목공사입니다. 젊은이라도 그 일을 참여하게 되면 힘들 정도로 아주 어려운 공사가 아니겠습니까? 그렇다고 한다면 이 공사에 능력 있는 사람들, 여유가 있는 사람들은 참여하고 싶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신분 고하를 막론하고 모든 사람들이 함께 이 재건공사에 참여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이 무너진 예루살렘 성벽을 쌓는 모습을 상상해 보면 어떤 모습이겠습니까? 모든 사람들이 참여했습니다. 그들이 팔을 걸어붙이고 얼굴에서 땀이 흐르고 얼굴에 흙을 묻히면서 함께 열심히 수고하여서 이 성을 쌓는 모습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느헤미야가 오늘 우리에게 보여주는 이런 공동체의 모습입니다. 우리는 홀로 일하지 아니하고 다 함께 힘을 모아서 이 어려운 역사를 감당해 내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느헤미야가 느헤미야 3장을 통해서 우리에게 증거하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예수님도 그러하였습니다. 예수님도 얼마든지 혼자 일할 수 있는 능력 있는 분이었습니다. 그러나 주님 홀로 일하지 아니하고 제자들과 함께 주님의 사역을 감당하였습니다. 처음 일을 시작할 때에도 홀로 일하지 아니하고 제자들을 불러서 그들을 제자 삼고 그들에게 함께하였습니다. 제자들이 얼마나 실수를 많이 하였습니까? 그러나 주님은 끝까지 참으시고 그들과 함께 사역하였고, 그들이 배신하고 주님을 떠나갔지만은 그들을 끝까지 찾아가서 그들을 다시 불러서 제자를 삼아 주었습니다. 그래서 제자들과 함께 일하셨고 제자들을 통해서 아름다운 초대교회 역사를 시작하시고 이뤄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지난 2주 전에 충신교회에서 열린 세대통합 교육 컨퍼런스에 참여했는데 제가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충신교회는 교회 학교 사역에 아주 열심을 내는 교회로 한국교회에 아주 이름이 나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충신교회가 지난 10여 년간 열심히 사역해서 맺은 그 열매를 한국교회와 나누기를 원하였습니다. 이 일을 위해서 충신교회를 거쳐갔던 많은 사역자들이 힘을 모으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담임 목회를 떠난 목사님도 다시 돌아와서 함께 컨퍼런스를 준비하고 세미나를 인도하는 모습을 보면서 참 그 모습이 보기에 참 아름다웠습니다. 이렇게 모든 사역자들이 함께 힘을 모을 때 한국교회를 섬길 수 있는 귀한 컨퍼런스를 이루어내었습니다.
또한 충신교회는 그동안 부모교육과 가정예배 사역을 통하여서 다음 세대의 부흥과 그리고 성장을 경험하였습니다. 교회는 우리 교회보다 그렇게 별로 크질 않지만은 그 교회는 또한 젊은이들이 많이 그런 사는 지역도 아니지만은 교회 학교가 한 800여 명이 모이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특별히 부모 교육 또 가정예배 사역을 통해서 많은 은혜를 경험하게 되었는데 그 은혜를 우리만 누리는 것이 아니라 많은 한국교회가 누리면 참 좋겠다. 이런 은혜를 누리게 된다면 한국교회가 다시 다음 세대 회복을 가져오지 않을까, 이런 비전을 가지고서 이 사역을 한국교회를 위해서 오픈하고 또 초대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 마음이 참 아름다웠습니다. 우리만 잘 성장하지 아니하고 함께 성장하면 참 좋겠다. 이런 경험을 나누면 좋겠다는 마음을 가지고서 시작하게 될 때 아름다운 결실을 맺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도 내년에 이제 제13기 은평 사명자 학교를 시작하게 됩니다. 이 일을 위해서 우리가 함께 기도하고 함께 준비하면서 하나님의 일을 경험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고요. 또 인근 교회에 이 은혜를 나눠주는 그런 귀한 기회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의 일을 할 때 혼자 하지 아니하고 함께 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주 안에서 함께 힘을 모아서 아름다운 주님의 공동체를 이루어가는 교회와 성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둘째, 느헤미야는 어떤 리더십을 가지고서 무너진 공동체를 세웠습니까? 그는 각자의 특성과 장점을 배려하고 존중하였습니다. 여러분, 느헤미야는 힘이 있는 사람입니다. 그가 이 성쌓기를 살 때 아무에게나 무조건 명령하면서 일을 시키지 아니하였습니다. 그가 어떻게 성쌓기를 하게 되었습니까? 그는 각 사람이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특성과 장점을 존중하고 배려하였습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기뻐하는 마음을 가지고서 성쌓기에 참여할 수 있도록 이렇게 공동체를 이끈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1절을 보게 되면 대제사장 엘리아십과 그 형제 제사장들이 양문을 건축을 하였습니다. 여러분, 양문은 영어로 sheep gate라고 하죠. 양의 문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제사를 드리러 갈 때 아마 양을 데리고 이 양문을 통과해서 성전으로 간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양문은 제사장들이 가장 많이 이용하는 문이기 때문에 그래서 제사장들이 이 양문을 건축하게 하였습니다. 3절을 보게 되면 어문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문은 영어로 피시 게이트입니다. 그래서 생선의 문이라 할 수 있죠. 그래서 이 어문은 이 예루살렘 성에서 이제 북쪽에 위치하고 있는데 지중해 항구 도시인 두로에서 오는 생선들이 이 문을 통과해서 시장으로 팔려나간 것으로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어문을 건축한 하스니아 자손들은 이 문을 가장 많이 사용한 사람들이었거나 아니면은 어업에 종사한 그러한 사람들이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느헤미야는 이 하스니아 자손들에게 어문 건축을 맡겼습니다. 그들이 가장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그 성에 관심을 가지고서 그 성문을 건축한 것을 그들에게 당부한 것을 보게 됩니다. 이렇게 느헤미야는 제사장들과 하스니아 자손들을 그들이 주로 이용한 양문과 성문, 양문과 그리고 어문을 건축하게 하였습니다. 그리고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사람들은 그들의 집에서 가까운 곳을 건축하게 하였고, 그래서 그들이 애정을 가지고서 자신의 집에서 가까운 그 성문과 또 성벽을 건축하게 하였습니다. 그렇게 할 때 그들이 쉽게 여행할 수 있고 또 그 성사역에 쉽게 참여할 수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여러분 말씀드린 느헤미야 3장에는 그 다음에 라는 말이 31번이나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이 성벽 공사에 참여한 것을 보게 됩니다. 지금 그들은 어깨를 맞대고 수많은 사람들이 이 성벽 공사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이 많은 사람들을 공사 현장에 투입하는 것이 결코 만만치 일 아니하였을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다고 한다면 느헤미야는 어떠한 원칙을 가지고서 사람들을 적소적처에 배치하였을까요? 아마도 느헤미야는 각자가 가지고 있는 특성과 장점을 배려하고 존중한 것을 보게 됩니다. 이렇게 서로의 장점과 또한 달란트를 배려하였기 때문에 모든 사람이 자신의 처소에서 기쁘게 성벽을 쌓아 올릴 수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베드로전서 4장 10절에서 주님께서는 우리가 주의 일을 할 때 어떤 마음을 가지고 살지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베드로전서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각각 은사를 받은 대로 하나님의 여러 가지 은혜를 맡은 선한 청지기같이 서로 봉사하라. 아멘. 우리가 주의 일을 할 때 이러한 마음을 가지고서, 이러한 기준을 가지고서 주의 일을 하라고 하는 주님의 말씀입니다. 각자의 은사를 가지고서 주의 일을 섬기라고 하는 것입니다. 각자 가장 좋아하는 일, 또 내가 잘하는 일을 가지고서 섬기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은사대로 주의 몸된 교회를 섬기는 모습인 줄 믿습니다. 아무리 좋은 일을 할지라도 내가 기뻐하지 아니하면 그것은 내 은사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내가 하고 싶은 일이라 할지라도 내가 그것을 잘하지 못하면 그것은 또한 내가 할 수 있는 은사가 아니라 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주의 일을 할 때는 항상 두 가지를 생각해 보아야 됩니다. 내가 이 일을 좋아하는가, 또 내가 이 일을 잘하는가. 이 기준을 가지고서 주의 일을 할 때 우리의 은사를 통해서 공동체를 바르게 세워나가는 기쁨을 맛보게 될 줄 믿습니다. 느헤미야는 이러한 섬김의 원칙을 잘 배려해서 함께 성벽을 건축하였습니다. 유다 공동체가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장점과 또 강점을 잘 배려했기 때문에 함께 성을 쌓아나갈 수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서로 배려할 때 아름다운 공동체를 세우는 기쁨을 누리게 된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느헤미야는 어떤 리더십을 가지고서 무너진 예루살렘 성을 쌓아 올렸습니까? 느헤미야는 모든 사람을 격려하고 칭찬하였습니다. 느헤미야 3장을 보게 되면 느헤미야는 성벽 공사에 참여한 모든 사람들의 이름을 열거하고 있습니다. 31번이나 그 다음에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누가 일하였고, 그 다음에는 이 부분을 누가 일하였고, 그 다음에는 누가 이 부분을 일하였는가. 계속해서 이 성벽 공사에 참여한 사람들의 이름을 열거하면서 칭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느헤미야가 수많은 사람들의 이름을 일일이 열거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들의 수고가 참으로 소중하고 아름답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을 지금 칭찬하고 위로하는 것이죠. 단지 말로만 그들을 칭찬하고 격려하는 것이 아니라 역사책에 이렇게 기록하였습니다. 많은 후손들이 우리의 조상들이 이런 일에 참여했음을 알고 깨달을 수 있도록 그들의 이름을 책에 기록하여서 알리는 것을 보게 됩니다. 바로 이들이 무너진 예루살렘 성벽 재건공사에 참여한 위대한 역사의 주인공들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느헤미야는 이 모든 역사에 참여한 사람들의 이름을 이렇게 열거하면서 칭찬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느헤미야 3장을 읽어보면은 느헤미야가 칭찬한 사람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들 가운데 사회적으로 높은 신분을 가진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자신의 지위와 신분을 이용하여서 성벽 공사에 참여하기를 꺼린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욱더 솔선수범해서 참여하여서 아름다운 본을 보여주었습니다. 대제사장 엘리아십과 그의 형제 제사장들은 가장 먼저 공사에 투입되었습니다. 가장 먼저 가장 어려운 공사인 가장 중요한 곳인 이 양문을 이렇게 건설하였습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들에게 섬김의 본을 보여주었습니다. 12절에 나오는 살룸은 예루살렘 지방의 절반을 다스리는 고위직 관리입니다. 그는 자신의 지위를 이용하여서 아랫사람들 시켜서 일을 시키지 아니하고 자신이 직접 이 성벽 공사에 참여하였습니다. 자신의 딸과 함께 참여해서 성벽을 지어 올린 것을 보게 됩니다. 8절에 나오는 웃시엘과 하나냐는 고가의 상품을 파는 금장색과 향품 장사였습니다. 그는 부유한 상인이었습니다. 평소에 그가 이렇게 육체의 노동하는 성벽 공사에서 일해본 적이 있겠습니까? 그러나 그는 직접 참여해서 함께 일하였습니다. 느헤미야는 그 모습을 바라보면서 그를 지금 칭찬하고 격려하고 있는 것이죠. 아울러 사회적으로 유명 인사는 아니지만은 열심히 말없이 수고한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13절에 나오는 사노아 주민들은 예루살렘에서 16km나 떨어져 살고 있습니다. 이들은 어떤 일을 하게 되었습니까? 길이가 500m나 넘는 예루살렘 성벽을 쌓았고 또 험한 지형의 골짜기 문을 그들이 건축하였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느헤미야는 그들이 1000규빗이 넘는 500m가 넘는 예루살렘 성벽을 쌓았다고 그들의 노고를 이렇게 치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정말 남들이 하기 싫은 일을 감당한 사람들도 있습니다. 느헤미야는 이들에게 특별한 관심을 보이고 그들의 노고를 이렇게 치하하고 있습니다. 14절에 나오는 레갑의 아들 말기야는 분문을 중수하였습니다. 영어로 분문은 dung gate입니다. 오물의 문, 쓰레기가 통과되는 그런 문을 말하고 있습니다. 유다 백성들이 쓰레기를 버릴 때 아마 이 분문을 통해서 힌놈의 계곡 골짜기에 버렸을 것입니다. 이런 쓰레기 하치장과 같은 문을 누가 건설하고 싶겠습니까? 그런데 바로 이 레갑의 아들 말기야는 그 일을 기쁨을 가지고서 잘 감당하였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느헤미야가 그의 수고를 이렇게 치하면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느헤미야 3장에는 46개의 그룹의 사람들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느헤미야가 이 많은 사람들 가운데서 특별히 힘써 이 성벽 공사에 참여했다고 칭찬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20절에 나오는 삼배 아들 바룩입니다. 그는 힘써 중수하였다고, 힘써 성벽을 쌓았다고 그의 수고를 이렇게 칭찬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많은 사람들 가운데서 칭찬받지 못하고 책망을 받은 사람도 있습니다. 바로 5절에 나오는 드고아 귀족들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5절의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그 다음은 드고아 사람들이 중사하였으나 그 귀족들은 그들의 주인들의 공사를 분담하지 아니하였으며. 아멘. 드고아 귀족들은 자신들의 신분이 귀족이라고 해서 이 성벽 공사에 참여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느헤미야는 그들의 이름을 남겨놓았습니다. 이들만 빼고 모두 다 참석하였습니다. 그래서 그들도 적극적으로 앞으로 공동체에 참여할 것을 이렇게 촉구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느헤미야는 드고아 귀족들만 빼고 모든 사람들의 이름을 이렇게 열거하면서 그들의 노고를 칭찬하고 격려하였습니다. 여러분, 우리들이 느헤미야의 이러한 리더십을 본받고 배울 수 있기를 바랍니다. 참으로 놀라운 사실은 느헤미야 3장에 느헤미야의 이름은 등장하지 아니합니다. 자신이 일한 것은 빼고 있습니다. 그러나 사실 예루살렘 성벽 공사는 누가 시작하고 누가 이루어갔습니까? 느헤미야가 없었다고 한다면 그 공사는 시작되지 않았고 또 이루어지지 아니하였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자신의 이름은 쏙 빼고 그 공사에 참여한 모든 사람들을 칭찬하고 격려하고 있습니다. 이들의 수고와 열정으로 예루살렘 성벽 공사가 아름답게 완성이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느헤미야는 수고한 모든 사람들을 칭찬하고 격려하였습니다. 더 열심히 수고한 사람들은 더 열심히, 더 크게 칭찬하고 격려하였습니다. 이렇게 느헤미야가 모든 공동체 식구들을 칭찬하고 격려하였기 때문에 52일 만에 이 놀라운 역사가 아름답게 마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저는 본문을 묵상하면서 아주 오래전의 일이 하나 생각이 났습니다. 저희 가족 미국에 있을 때 노아 수련회에 참석한 일이 있습니다. 노아는 성경에 나오는 성경인물 노아를 말합니다. 이 노아 수련회는 미국에 있는 목사님 자녀들 또 선교사님 자녀들을 위한 특별 수련회입니다. 매년 200명의 목사 선교사 자녀들을 초청해서 수련회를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미국에서 사역하는 이민교회 목사님들의 자녀들, 또 멀리 어려운 가운데서 선교사역을 감당하는 선교사님의 자녀들을 세우기 위함이었습니다. 어려운 환경 가운데 있기 때문에 이민교회 목사님들의 자녀들과 또 선교사님 자녀들이 잘 교육받지 못하고 또 때로는 방황을 하는 경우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것이 안타까워서 한 목사님이 그런 비전을 가지고 이들을 세우는 게 좋겠다.
이 미국 전역에 있는 교회를 향하여서 편지를 보내고 매년 6만 불씩 모금을 하여서 이 노아 수련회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 노아 수련회는 매년 7월 중에 5박 6일 동안 무료로 진행하는데 조건이 하나 있습니다. 마지막 날 그 부모님이 참석하는 것입니다. 온 가족이 마지막 날 참여해서 기도하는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우리 가족도 이 노아 수련회에 우리 첫째 딸이 참석해서 2번 참석하게 되었는데요. 이 수련회를 통해서 큰 은혜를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또 우리 딸이 한국에 올 때 처음에 두려워했는데 이 수련회를 통해서 은혜를 받고 아빠 나 갈 수 있어 이렇게 한국에 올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근데 이 수련회는 놀라운 점이 있습니다. 모두가 다 목사님 자녀들, 선교사 자녀들만 참석할 수가 있습니다. 강사도 목사님 아들, 또 스태프들도 목사님 자녀들입니다. 식당에서 섬기시는 분들, 모든 사람들이 다 목사의 자녀여만 그곳에 참여할 수 있는 아주 특이한 그러한 수련회입니다. 근데 놀라운 사실은 이 수련회에 참석한 목사님 자녀들 또 그리고 선교사님 자녀들이 큰 은혜를 받고 돌아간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랫동안 사랑받지 못하고 존중받지 못하였던 목사님 자녀들, 선교사님 자녀들이 그 수련을 통해서 얼마나 많은 사랑을 받는지 모릅니다. 자신의 이야기를 들어주고 격려해주고 칭찬해주고 그 수련을 통해서 그동안 상처받고 비전을 잃어버렸던 많은 자녀들이 새롭게 회복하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여러분, 우리들이 서로 이렇게 격려하고 칭찬할 때 아름다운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 교회와 우리 가정이 이 노아 수련회와 같이 놀라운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는 귀한 주님의 그 공동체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느헤미야처럼 무너진 공동체로 부르신 줄 믿습니다. 느헤미야처럼 우리가 속한 공동체를 향하여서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우리 공동체가 혼자 하는 것이 아니라 함께 일하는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공동체가 서로의 장점을 배려하고 존중하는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공동체가 모든 사람을 격려하고 칭찬하는 아름다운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런 마음을 가지고서 이 가을에 우리가 속한 공동체를 향해서 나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고요. 이번 추석을 맞이하여서도 우리가 가족을 향해서 나아갈 때, 가정을 향해서 나아갈 때 이런 비전과 기도를 가지고서 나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서 기도할 때 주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아름다운 공동체를 세우는 기쁨을 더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교회와 가정 가운데 이런 아름다운 역사가 일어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같이 일어나셔서 함께 찬양하며 주님 앞으로 나아가겠습니다.